시니어를 빛내는 가을겨울 모자 스타일. 가을과 겨울, 시니어에게 모자는 단순한 패션이 아닙니다. 따뜻함, 품격, 그리고 자신감까지 완성하는 필수 아이템이죠. 먼저 필요성. 찬바람으로부터 머리와 귀를 보호하고 얇아진 모발을 자연스럽게 커버해 얼굴 윤곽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어떤 모자가 좋을까요? 페도라 우아한 외출룩의 클래식한 포인트. 베레모 예술적인 감성, 얼굴을 갸름하게. 니트비니 캐주얼하면서도 따뜻한 일상룩 완성. 버킷햇 부드러운 곡선으로 얼굴을 작게 보이게 보온성과 멋을 동시에 챙긴 감각적인 선택. 얼굴형에 따라 선택도 달라요. 둥근 얼굴엔 챙이 넓은 페도라, 긴 얼굴엔 베레모나 볼륨 있는 버킷햇, 각진 얼굴엔 부드러운 곡선의 베레모나 버킷햇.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어울리는 각도와 챙 라인을 찾아보세요. 거울 속 자신이 가장 멋져 보이는 순간. 그게 바로 당신의 시그니처 모자입니다.